맥주 맛을 내는 음료수. 네, 안녕하세요. 당당린입니다. 111. 네, 오늘 한번 먹어볼 제품은 바로 제로 맥주입니다. 오늘은 제로 맥주와 아이땅콩, 이게 술은 아니지만 제가 다음에 실제 맥주랑 한번 먹어볼 생각인데요. 그때 이거를 아마 먹을 거라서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이것도 몇 알 먹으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여기 적힌 내용을 보면 무알콜, 무칼로리, 무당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그냥 탄산음료라고 되어 있어요. 실제로 이거를 먹고 혈당 공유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조금만. 약간 음료수 냄새 같은 데서 한번 맛을 볼게요. 제 기준으로는 약간 과일 맛 나는 듯한 맥주 맛, 맥주 캔에 담긴 탄산음료. 여기 감귤류 추출물 들어갔다고 되어 있네요. 그래서 약간 과일 향이 나는 것 같아요. 여기 정확한 명칭으로 탄산음료라고 적혀 있어요. 우리가 먹는 제로 콜라나 제로 사이다 이런 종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무알콜, 무칼로리, 무당류, 맥주 맛을 내는 음료수. 알코올이 없어서 그런지 거부감은 없어요. 제가 실제로 나중에 블라인드 테스트 같은 거 해서 무알콜과 진짜 맥주랑 구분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, 알고 먹어서 그런지 과일 향이 좀 많이 나서 그런지 맥주보다는 좀 약한, 하여튼 말로 표현 못할 그런 게 있습니다. 제로 콜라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잖아요. 최대한 비슷하게 맛을 냈겠지만 콜라는 아닌. 오늘 이렇게 <clears throat> 흔히 저희가 알고 있는 무알콜 맥주, 정확하게는 탄산음료 한번 먹어봤는데요. 이거를 15분 간격 혈당 측정해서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120, 105, 112, 102. 네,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